안녕하십니까, 사경환입니다. 이번에는 지금 제가 촬영하는 시점이 2020년 1월 2일입니다. 이거와 관련해서 통계청 9급 경력 경쟁 채용에 관련해서 제 간단한 의견을, 사견을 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자, 우선은 제 소개를 간단 말씀드리면 저는 통계학과 출신으로서 지금 사회조사 분석사에서 계속적으로 관련을 일을 하고 있고 통계 업무를 계속적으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제가 통계청 사회조사 분석사를 통해서 제가 많은 도움을 받는 것은 사실이고요. 그거와 관련해서 경력 경쟁 채용에 대해서 개인적인 의견을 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자, 우선 경쟁, 경채라고도 하는데요. 경력 경쟁 채용에 대해서 좀 말씀을 좀 드리게 되면 2010년부터 매년은 아니죠. 다음과 같처럼 부정기적으로 이제 9급 경력 공무원을 계속적으로 채용하시는 공고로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coughs> 2018년에는 대략적으로 35명 정도 채용을 하셨고요. 그다음에 2019년에는 전체적으로 한 24분 정도 채용 공고가 지금 나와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 최종 제가 현재 시점에서는 경쟁률을 제가 지금 발표된 자료가 없기 때문에 요건 말씀드릴 내용에선 좀 제외시키도록 할게요. 자, 과거 같은 경우는 한 곳에 경인 지역이나 전체적으로 뽑으신 다음에 거기서 전반적인 부분에서 채용하는 부분으로 되어 있지만 2018년부터는 직접 해당하는 사무소별로 명수가 한정되어 있고 지원을 받고 거기서 직접적으로 최종적으로 시험 보시고 난 다음에 면접을 최종적으로 거쳐서 진행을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이거와 관련해서 좀 말씀을 드리면 아무래도 좀 특징이 다른 9급 공채하고는 좀 성격이 좀 다릅니다. 9급은 정기적으로 여러 가지 시험 과목을 다 보셔야 되지만 9급 경력 경쟁 채용 같은 경우는 조사반본론하고 통계죠. 사회통계나 통계 두 과목을 시험을 보게 되고, 저는 전반적으로 25문제, 25문제, 그래서 전반적으로 50문제 정도를 좀 시험을 보시면 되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논란에 있는 부분이 솔직히 있습니다. 이런 부분은 공채에 비해서 시험을 너무 적게 보는 것이 아니냐, 이런 지적사항이 있으시긴 한데, 제 개인적인 상경을 말씀을 드리면 9급 현재 통계청 9급 공채 같은 경우는 통계청임에도 불구하고 조사반본론과 통계학 시험이 선택 과목입니다. 그러니까는 필수 과목이 아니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저희가 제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이거는 조금 말이 좀 안 된다는 특징, 청에 대한 특징이나 환경을 전혀 고려하지 않은 것으로 보여집니다. 왜냐하면 아무래도 통계라는 것은 저도 통계 분석을 하지만 가장 기본이 되는 것은 통계 자료를 어떻게 수집하느냐, 그 다음에 설계를 어떻게 하느냐, 그 다음에 표본을 어떻게 접근하느냐, 추출하느냐, 접근하느냐. 그래서 전제 조건이 되지 않으면, 올바른 자료가 수집되지 않으면 올바른 결과가 절대로 도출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본적인 통계에 대한 지식은 당연히 있으셔야 되고, 그 다음에 대한 조사원의 자질, 그 다음에 가장 제 개인적으로는 통계에 대한 기본적인 자부심이 매우 중요하다고 보여집니다. 그런데 공채를 보시게 되면 현실적으로 말씀드리면 다른 과목에 비해 다른 청에 비해서는 조금 쉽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미 다른 과목들을 공부하시면서 통계청에 공고가 났으니 공채를 한번 해보겠다라고 열심히 들어가십니다. 근데 열심히 들어가시고 6개월 동안 통계청에서 열심히 교육을 시키십니다. 나름대로 열심히 이런 과정들도 있고 한데 9급은 현실적으로 조사원이에요. 거의 조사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너무 기대를 하고 가신 상황에서 이게 해당하는 부분을 보시면 중간에 하시다가 자기의 적성하고 맞지 않으셔서 이거를 중간에 포기하시는 분들이 상당수 있는 것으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우선적으로 경력 경쟁총이 문제가 아니라 우선 9급 공채에서 반드시 통계에 관련한 과목하고 조사방법론 과목은 반드시 포함이 되어야 된다고 보여집니다. 왜냐하면 이거에 대한 내용을 전혀 모르는 상황에서 그냥 공채만 채용한다고 해서 이게 해결된 부분은 아니에요. 왜냐하면 조사원은 상당히 사람과의 면담 조사와 자세 이런 것들이 상당히 중요하기 때문에 어떤 자료들을 수집하냐 이런 것들이 상당히 중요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본적인 자질과 자세들이 매우 필요하기 때문에 통계와 과목을 반드시 포함되지 않으면 이거 내용에 대해서 전제 조건이 되지는 않는다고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지금 현재 상황에서 계속적으로 교육을 시켰음에도 불구하고 중간에 포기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만은 현재 상황에서는 조사원 통계에 대한 자부심을 가지시면서 열심히 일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런 분들에게 조금 해당하는 기회를 부여하고 여러 가지 노하우를 좀 전수하고 그런 내용들을 활용하기 위해서는 경력 채용이 상당히 필요하다고 보여집니다. 왜냐하면 실제로 리서치 기업에서 실제 조사 업무를 하셨던 리서치 업체를 보시게 되면 상당히 박봉에 상당히 업무에 과도한 업무들을 많이 수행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이 계십니다. 그런 분들은 상당히 자부심을 가지면서도 하고 계시는데, 이런 분들이 실무 진짜로 민간 업체에서 실제로 하셨던 분석 업무를 하셨던 분들 뿐만 아니라 조사 업무도 하셨던 분들에게는 실제로 국가 승인 통계를 수집하는 과정에서 상당히 도움이 많이 됐을 겁니다. 그래서 분석을 위해서는 이런 조사들이 매우 필요하고 이런 문항들을 어떻게 접근해야 되는지 그런 시각적인 부분에서는 경력 경쟁 채용이 상당히 우리나라의 통계, 상당히 요즘 들어서는 막 기반이 되는 거죠. 통계가 자료 조사에서는 상당히 큰 도움이 되는 채용 중에 하나가 통계청 9급 경력 경쟁 채용이라는 것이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실제로 문제 보셔도 전혀 조사원 업무나 조사 분석을 하지 않으신 분들이 접근하시기에 조금 업무의 범위나 그런 것들이 예상했던 거하고는 다를 수가 있기 때문에 보다 업무를 좀 주행하시고 하셨던 분들에게는 조금 더 메리트가, 그다음에 좋은 결과를 얻어낼 수 있는 과정 중에 하나가 아닐까라는 것이 제 개인적인 생각이 되겠습니다. 자, 물론 과목이 조금 한정적이라는 것이 조금 이 경채에 대해서 조금 뭐 논란이 될 수 있는 부분이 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조사 법문하고 통계 이 두 가지만 시험을 본다. 그런 거는 조금 다른 공채에 비해서는 좀 비합리적이지 않느냐, 불평등하다라는 의견들도 있을 수는 있습니다. 자, 이거와 관련해서도 그 다음에 또 사회조사 분석, 경력은 제가 볼 때는 경력이 3년 이상 되신 분들은 본 과정이 공고가 상당히 큰 도움이 되는 건 확실합니다. 그런데 사회조사 분석사 2급을 취득하시는 분들만, 경력은 안 되시는 분들에게 이 과정까지 다 오픈한다는 것은 제가 볼 때는 조금 더 한번 내부적으로 한번 좀 검토를 좀 해보셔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왜냐하면 단순하게 이 경채를 위해서 자격증만 취득하셔서 취득할 거냐라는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논란이 있을 수는 있습니다만은 아무래도 내 사조사 관련이 과거에 비해서는 조금 쉬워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 개인적인 생각은 사회조사 분석사 2급 수준에 대해서는 문제 수준을 좀 높이시든지, 제가 볼 때는 경력 1년 플러스 뭐 사조사 2급 그런 식으로 좀 접근하시는 것이 좀 더 경력 경채에 대해서 조금 더 전문성을 강화한다는 측면에서는 조금 좋은 의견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단순하게 사조사 2급만 가지고 그거를 경채를 자격을 부여한다는 것 자체도 조금 여러 가지 문제에서 발생할 수 있는 소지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제 개인적인 생각에 한정해서 말씀드리면 우선은 경력을 관련 리서치 조사 분석 업무가 최소한 3년 이상 되시는 건 좀 합리적인 것 같고요. 그다음에 두 번째로는 경력 1년 플러스 그다음에 사조사 2급, 그 두 가지는 동시에 충족하는 것이, 그러니까 단순하게 사조사 2급만 취급해서는 하시는, 현재 제가 솔직히 말씀드리면 경채 관련한 오프 각인으로 진행을 하고 있는데, 실제로 잘한 대학생인데도 불구하고 상당히 의욕적으로 잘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정말 많이 계시지만 그냥 응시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계속 악순환이 될 수도 있지만, 근데 이미 경채라는 것이 조사원이라는 것을 각오하고 가시는 분하고 공채를 통해서 그냥 해서 해당하는 조사원에 가시는 거는 좀 시간적인 부분이나 시각적인 부분에서는 분명히 차이가 있다는 것은 분명히 말씀을 드립니다. 하지만 제 개인적으로도 경력은 좀 기본적인 경력은 갖추시는 것이 조금 어떨까 싶습니다. 저도 말씀드리면 솔직히 사조사 2급을 취득하시고 하시는 것에 대해서는 저에게는 솔직히 강사로서 조금 더 좋은 메리트긴 합니다만은, 미래를 위해서라면, 우리나라의 통계에 대한 미래를 위해서라면 그 실무 경력 1년 정도는 돼야 되지 않을까 하는 것이 제 개인적인 사견이 되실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여기를 보시면 사회조사과라고 합니다. 일반 농업과하고 과정이 좀 다른데, 사회조사과는 다른 업무에 비해서 조금 업무 강도가 좀 높습니다. 왜냐하면 요 과정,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업무 시간 내부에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만은, 사회조사 같은 경우는 실제로 업무가 끝나고 나서 가서 면접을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녁에 가셔서 면접하고 그러시기 때문에 다른 과정하고 다른 직무하고 비교가 되셔서 조금 자기에게 좀 업무가 안 맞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리서치 업무를 좀 많이 했었던 분들은 그런 것들도 감수하시면서 통계에 대한 기본적인 자부심과 이걸 좀 열심히 좀 발휘를 해보겠다는 그런 기본적인 자세들이 되신 분들에게는 사회조사과들이 상당히 메리트가 있으시겠지만, 그냥 단순하게 인원수가 많다고 지원하시는 분들에게는 이건 적극적으로 추천하진 않습니다. 예. 업무 가도나 강도나 그런 것들이 조금, 물론 민간 업체보다는 조금 덜하지만 비교될 수가 있기 때문에, 다른 분들은 6시에 퇴근하는데 사회조사과는 7시부터 본격 업무는 다 하고 7시부터 또 업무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과부하가 사실 있기 때문에 각오를 하시고, 첫 번째 각오를 하시고, 통계에 대한 자부심, 그다음에 통계에 대한 기본적인 분석에 대한 툴을 어떻게 우리가 새로운 의견들을 도출할 수 있는지 그 집중적으로 하시는 것들에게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이상으로 우선은 1차적으로는 제가 통계청 9급 경력 경쟁 채용에 대해서는 저의 간단한 사견에 대해서는 이렇게 한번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